아니, 앞이 보여요?
진짜 안 보여.
<laughs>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
아니, 혹시 15,000원 있어요?
왜요?
내가 15,000원으로 김서림 방지를 해결해 줄게요.
이게 돼요?
자, 이 15,000원짜리 김서림 방지 필름 하나면은 해결됩니다. 자, 이 제품은 오픈 페이스랑 풀 페이스 두 가지 모델로 나오는데, 이 모델은 풀 페이스이기 때문에 일단 풀 페이스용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딱 잘 봐도 김서림 방지가 해결이 될 것 같죠? 아니라고요? 한번 보세요. 자, 김서림 방지 필름과 이상하게 생긴 종이가 하나 있는데 이거 용도는 무엇이냐? 자, 직접 장착을 하기 전에 위치를 대충 맞춰보는 용도예요. 자, 이렇게. 자, 대충 보자. 사람의 눈이 한 이쯤에 있으니까, 자, 이쯤에. 그리고 너무 위에 붙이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제 위쪽에 붙이시면은 나중에 이 쉴드를 올렸다 내렸다 할 때 이 고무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 고무를 기준으로 살짝 밑에 이 정도 위치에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대충 위치를 보신 다음에 이렇게 부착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가 1단계 끝입니다. 자, 이제 쉴드를 떼어냈고요. 이 김서림 방지 필름을 부착하기 전에 이제 안쪽에 쉴드 안쪽 면을 이제 좀 닦아 주시고요. 자, 지금 이렇게 모양이 나 있는 이 부분 그대로 붙여 볼게요. 근데 이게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대충 얼추 비슷한 위치로 맞추시면 돼요. 자, 일단 접착면을 떼어내신 후에, 자, 이걸 꼭 한 번에 완벽하게 붙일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위치를 이제 살짝 살짝 조정해야 될 수도 있는데, 근데 너무 오래 붙여놓은 다음에 나중에 떼면은 접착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혹시 위치를 수정하게 되면은 바로 떼서 다시 붙여주셔야 돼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진 않는데 얼추 비슷한 위치로 맞춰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위치에 맞게 붙이신 다음에, 자, 이렇게 한번 테두리를 꾹 눌러서 접착면이 더욱 잘 붙게 한번 꾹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이 안에 있는 필름이 하나 있어요. 이제 어떤 분들은 안에 뿌옇다고 하는데 이 필름 안 떼서 그러신 거예요. 자, 필름을 떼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겉에 있는 종이를 떼어내 주시면 장착이 완료됩니다.
어때요?
이거 봐, 이거.
딱 이 부분만 이제 필름 붙인 부분만 김이 안 서리고 나머지는 다 김이 서려 있네요. 자, 15,000원.